우리 이십이 세 어, 이분들은 힘든 공부, 의대라든지 공무원 쪽이라든지 의대나 병원계통 공부를 갖다가 집중해서 그 길로 쭉 가시면 성공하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반대로 만화 웹툰이라든지 광고 디자인 같은 거라든지 포트폴리오 만들어서 올리는 또 이런 쪽으로 가신 분들도 굉장히 괜찮다 하시고요. 내가 상까지 받으면 더 좋고 공모전 같은 거 있거들랑 이렇게 좀 도전해보세요. 웹툰도 마찬가지입니다. 내가 이렇게 확 튀어 보이는 기운은 아직 좀 약하기 때문에 음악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조금 몇 년 더 노력해라. 그러면 그래도 길이 보일 거다. 이렇게 말씀 주시고요. 소방공무원이다, 뭐 경찰공무원이다 이쪽으로 선택하시는 분들도 시험은 괜찮다고 하세요. 이분들. 그리고 우리 삼십사 세 이분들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소방공무원, 뭐 경찰공무원, 뭐 그리고 은행권, 뭐 은행, 은행 금융권에도 시험을 치르려고 하시는 분들, 그전에는 내가 낙방을 했어도 이제는 합격할 수준이다 이러시기 때문에 새롭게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. 근데 다만 이분들이 걱정이 뭐냐면은 올 양력입니다. 십이월 달부터 내년 일, 일월 달, 이월 달 이 삼 개월 동안에 마음의 바람이 들어온다. 그래서 내가 선택한 게 맞나? 그런 산란한 마음이 들거든 그냥 깔아앉히면 된다. 그래서 내가 옮겨서 움직이는 대로 순리대로 따라가시며 무난하다. 눈이 조금 난시 근시가 심하다든지 이렇게 밤눈 어두운 분들이 있, 있으신 것 같아요. 특히 삼십사 세 분들, 어, 흐린 날씨, 비가 많이 올 때, 이럴 때 운전 조심해라. 내가 놀랄 수준이 있다. 고양이라도 튀어나올 수 있고 아이가 튀어나올 수도 있고 안전 운행하시면 별탈 없이 지내가겠다. 이렇게 말씀 주시고요. 아, 똑같은 삼십사 세 분들이라 하시더라도 혼인운이 들어오신 분이 있고요. 혼인을 하면 안 되는 분으로 좀 갈리는 것 같아요. 남자분 여자분 똑같습니다. 그래서 결혼을 하면 좋아요 안 좋아요 이제 요 고민에 놓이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개개인 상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우리 사십육 세 경신생 이분들, 이분들은요 좀 길을 닫으셔야 돼요. 주식이 됐든 코인이 됐든 뭐 쇼핑몰이 됐든 어떤 사업이 됐든 이분들은 나는 문제가 없는데 타인에 인해서 손해를 보거나 피해를 보실 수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. 올 하반기에 나한테 주어진 복대로 가신다 하십니다. 그리고 우리 오십팔 세 무신생분들 이왕 고생하는 거 조금만 더 고생해라. 일단은 아직까지는 뭘 벌리면 안 된다. 반대로 이게 좀 강한 직업군을 가지신 분들이 있죠. 막 강력계 형사라든지 뭐 변호사라든지 검사라든지 뭐 수술하는 의사라든지 이런 좀 아니면은 뭐 목공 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쇠를 갖다가 막 이렇게 가공해서 만드시는 분이라든지 뭐 금속을 만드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직업군을 가지신 분들은 오히려 더 좋다고 하십니다. 다만 주식 코인은 조금 조심합시다. 여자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신명을 모시고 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신의 길을 가시는 분들이 몸이 아픈 수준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겠다 하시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홍연아 씨였습니다.